도지사의 어, 저 도민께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도민사회의 관심도가 높은 과제 여섯 건을 선정해서 제주특별법 제도개선 주요 과제라는 동의안으로 이월 십일 제주자치도
그다음 두 번째는 의원 부사장 제도 도입 관련입니다. 어, 이 부분은 사실은 지방 참 애매하게 돼 있어요. 지금 여섯 개 동의안을 제외하고는 제주특별법 제도 개선 추진 상황 및 계획 이런 명의로 나머지는 어, 제출이 돼 있고, 어, 도의회는 업무보고의 뒷장에 이렇게 어, 제출함으로 인해서 우리 도의회도 소관 상임위에서 어, 심도 깊은 논의를 못하는 상황에서 어, 과제가 좀 확정돼 나가는 단계라서 저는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싶고요.
제주특별법 제도 개선 추진 상황 및 계획. 두 번째 주신 것은 제주특별법 제도 개선 추진 상황 및 제도 개선 과제. 내용이 똑같아 보이죠? 근데 오늘 여기 쓴 제목을 보십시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오늘 저기 이, 이 저 식순의 제목에 보면 제주특별자치도 제도 개선 추진 계획 및 제도 개선 과제 설명이 됐습니다. 그러면 제도 개선 추진 계획 속에 제도 개선 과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특별법 제도 개선이 제도 개선 과제로 제시된 모든 문제가 제주 도민들에게 아주 중요한 문제이고 그들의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도민들로부터 어떠한 의견을 이제 듣거나 공론화시켜서 어떤 식으로 이제 같이 풀어가는 자리를 제대로 마련하지 못했다. 이번 오 단계 제도 개선 과제에도 보면은 어, 도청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달랑 한 장짜리 공모합니다. 나와 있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상품권 다섯 장 드립니다.
칠십삼 개 과제 중에서 본 의원 제가 살펴보면 올릴 만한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섯 개 과제를 어떤 사람이 물론 도에서 했겠죠. 근데 우리 도의원과 도의회와는 어떤 교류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민들이 지금 이 그 제주도가 내놓은 지금 칠십여 개 정도 되는데 과제들 내용이 제대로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지 어, 아는 도민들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심지어는 저희 시민단체에서도 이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금 이 제가 먼저 자발적으로 이 내용들을 찾아보기 전에는 이거를 접근할 수 있는 정보나 통로가 거의 없었, 없었습니다. 지금 제주도 차원에서도 보면은 이게 도의회에서 이런 뭐 도민 공감대 문제들을 좀 지적을 하면서 어 뭐 공청회나 토론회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 제기에 따라서 오늘 좀 이 자리를 마련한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사실 뭐 오늘 참석하신 분들 보면은 물론 다 제주도민이긴 하지만은 어 지금 이 제주 이, 이 문제에 좀 관심 갖고 어 좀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어 뭐 지역 주민들이랑 어 시민들이 지금 참여했는지.
본부장 모시고 와보니까.
누가 왔는지 안 왔는지 출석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